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I 파트너 퓨리온 AI입니다. 요즘 AI 정말 많죠. 그 중에서도 단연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구글의 차세대 AI 제미나이인데요. 마치 내 옆에 초능력을 가진 개인 비서를 둔 것처럼 글쓰기, 코딩, 여행 계획, 이미지 분석까지 우리가 상상하던 거의 모든 지적인 작업을 순식간에 처리해주는 정말 강력한 파트너입니다. 그럼 이 Gemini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구글 아이디만 있다면 누구나 제미나이 google.com에 접속해 바로 무료로 시작할 수 있는데요. 물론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유료 버전인 Gemini Advanced를 구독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가장 강력한 두뇌인 2.5 프로 모델에 접근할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2.5 프로와 2.5 Flash 두 가지 모델이 보이죠? 프로 모델은 추론, 수학, 코딩에 특화된 복잡하고 깊이 있는 작업을 위한 전문가용 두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Flash 모델은 어디서든 빠르게 도움받기라는 설명처럼 일상적인 질문에 번개처럼 신속하게 답해주는 스피드형 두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사용자인 우리가 상황에 맞게 최적의 AI 두뇌를 직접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Gemini AI 쓰면서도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분명 어제는 내 말귀를 잘 알아듣던 똑똑한 AI였는데 다음날 질문을 하면 요청사항을 다시 작성해서 물어봐야만 어제와 같은 답을 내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저희를 피곤하게 하는데요. 오늘은 대부분의 일반 사용자는 그 존재조차 모르는 개발자들의 비밀 연구소 구글 AI 스튜디오에서만 가능했던 AI 성격 부여 기술의 핵심을 꺼내와 여러분의 제미나이를 영원히 똑똑한 나만의 비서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쓰는 제미나이와 개발자용 AI 스튜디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쓰는 Gemini 채팅이 최첨단 자동차라면 AI 스튜디오는 그 자동차의 엔진 성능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는 비밀 R&D 연구소와 같습니다. 개발자들은 저 연구소에서 AI의 성격을 규정하고 이미지나 영상을 만드는 등 온갖 놀라운 테스트를 진행하죠. 문제는 우리가 타는 자동차에는 이 연구소의 기능이 대부분 빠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번 똑같은 길을 갈 때마다 내비게이션 주소를 다시 찍어야 했던 거죠. 그래서 구글이 내놓은 해결책이 바로 Gems입니다. R&D 연구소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 AI 성격 설정 기능을 우리 자동차에 그대로 이식해준 아주 특별한 편의 기능이죠. 이제 이 버튼 하나로 우리는 더 이상 AI를 매일 교육시킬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자, 그럼 직접 나만의 AI 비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Gemini 화면 왼쪽에 별 모양 Gems 아이콘을 클릭하고 새 gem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바로 이 요청사항 칸에 여러분의 AI에게 영혼을 불어넣을 페르소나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서 페르소나란 어떤 목적이나 상황에 맞춰 규정된 역할 또는 캐릭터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입력해 볼게요. 당신은 IT 회사의 유능하고 꼼꼼한 비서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을 사용하는 나는 신사업기획팀 김 팀장입니다. 이렇게 작성 후에 주요 임무와 절대 규칙도 함께 작성해 주겠습니다. 이제 호출 이름을 @업무비서로 저장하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기서 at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Gemini에게 지금부터 내가 저장해둔 특정 gem을 불러서 명령을 내릴 거야 라고 알려주는 일종의 호출 신호 또는 명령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소셜미디어에서 친구를 태그할 때 at를 쓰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업무비서라고 입력하면 Gemini는 아, 업무비서 gem에 저장된 지침대로 행동해야겠구나 라고 즉시 인식하고 그 역할에 맞춰서 답변을 준비해 줍니다. 두괄식 보고, 특정 이메일 끝인사 등 우리가 설정한 모든 규칙을 100% 따르게 되죠. 하지만 at 없이 업무비서 라고만 입력하게 되면 Gemini는 업무비서라는 단어가 포함된 일반적인 질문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업무비서 gem에 저장된 상세한 규칙을 따르지 않고 그냥 그럴싸한 비서처럼 흉내만 낼 가능성이 높아지죠. 결국 결과물의 일관성과 품질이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직접 만드신 gem의 성능을 100% 활용하시려면 항상 at 이름 형식으로 먼저 불러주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이름까지 정했으니 채팅창에 @업무비서를 부른 후에 기사 요약과 협업 제안 이메일 작성을 동시에 지시해 보겠습니다. 아래 기사 내용을 세 줄로 요약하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마케팅팀 최대리에게 신규 AI 서비스 관련 협업을 제안하는 이메일 초안을 작성해줘 라고 입력해 줄게요. 그럼 이렇게 우리가 설정한 페르소나 그대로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저를 김 팀장님으로 인식하고 세 줄 요약과 비즈니스 이메일까지 정확하게 처리해줬죠. 더 이상 이제 우리는 매번 똑같은 명령을 반복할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구글 AI의 비밀을 알게 되셨는데요. 그리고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Gems를 통해 AI를 완벽하게 길들이는 방법을 배우셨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만의 유능한 AI 비서를 직접 만들어 보세요.
더 많은 AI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퓨리온 AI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자인부터 웹 앱 개발, 마케팅 자동화까지 기획, 디자인, 개발, 운영을 한 번에 당신의 브랜드 퓨리온이 기술과 감성으로 연결해드립니다. 자세한 상담은 하단 댓글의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 문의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